조직은 점점 별도의 강력한 책임 있는 최고 경영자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조직의 최고 경영자인 CEO의 첫 번째 과제는 모든 형태의 조직의 공통적인 두 가지 자원인 사람과 돈을 관리하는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이는 물론 조직 전체의 방향과 전략, 가치 등을 지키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두 번째는 법인의 세 가지 차원인 경제적 조직, 인간 조직, 그리고 점차 중요해지고 있는 사회 조직으로서의 차원 사이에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이러한 책임이 최고 경영자에게 지어지기 때문에 상당한 부담을 갖고 실패하는 경영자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 경영자들은 모두 그들만의 독특한 조직의 특성을 확립해야 하고 이것이 넥스트 소사이어티의 최고 경영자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일 것이라고 피터 드러커는 말합니다.